아니, 진짜 뭔가 잘못하고 있을지도 몰라.
이렇게,
오버쿡드 할까? 아, 형은 초대. 그래. 어저께 좀 멤버가 조금 별로 안 좋았던 것 같아.
이렇게.
응, 다른 학살자.
음, 학살자 둘이 다 멤버가 안 좋았어.
응, 응, 형은 잘하신 것 같아요.
학살자 안 하기로 했어. 난동꾼 하기로 했어.
아, 그래요?
아, 근데 난동꾼 총이 산탄총이네, 이거. 그러고 보니. 또 학살자.
오, 시작하자마자 들어오네.
학살자 하네? 왜 총기 부족 때문에 다들 학살자 하는 건가?
근데 학살자 레벨업 중인 것 같은데?
그렇네요.
좀 더 해야 되나?
음, 이번 판은 확실히 그 보급품이 굉장히 유효한 걸, 보급품의 위력이 센 걸 써야 될 것 같아.
보급품.
그런 면에서 학살자가 별론 것 같아.
학살자는 보급품이 강력하지가 않아서
스킬을 찍어야 되나?
음,
아, 스킬 찍을 돈이.
돈이 없다.
7, 5개 찍어도 된다며.
쟤는 뭐 레벨이 160밖에 안 되면서 티어를 갔냐?
아, 그러게요. 찍을 걸 그랬나? 안 찍었네. 이번에 실패하면 찍어야겠다.
75도 안 됐는데 벌써 저걸 프레스티지를 올리고 있네, 쟤는.
그니까요.
만 채우지도 않고.
그니까요. 건방진 것 같으냐.
총도 제, 총도 그, 하긴 총은 다 후진 총이 들었으니 모두가
음,
전 좋은 총 들었습니다.
음, 간만에 그래도 좀 어려운 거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뭐 하고 있었어? 주한이 형이랑은?
이거 하고 있었어.
아, 이거 하고 있었어? <laughs>
어.
죽고 있었어.
계속 시도 중?
아, 첫 번째 시도에서 실패하고, 두 번째 시도하고 있는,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네가 들어온 거야.
아, 그래.
응, 진짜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어. 내가 딱 여기서 싸우고 있었는데 들어왔어.
라이브
아이고, 실수했다.
다 틀렸다.
좀비 몰려온다.
와우.
아, 저기 나 한 방밖에 안 쐈는데 저기 왜 터져?
뒤는 제가 보겠습니다. 뒤는 제가 봅니다.
어디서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왜 나는 아무도 안 막아주지?
응? 왜 너 혼자 막고 있지?
나는 저는 뒤를 봐주고 있었는데 아무도 제 뒤는 안 봐주네요.
Something's wrong.
열 소리다.
럴커.
여기 medikit이나, 여기도 medikit 나오던데 medikit이나 먹고 시작하자.
We're seeing signs of a fight.
우석이나 치료해줘? 우석이.
That was close.
바퀴다. 아이고, 저기라 너무 많다, 이미.
Something is here I can... Screamer!
안 죽었어.
Screamer down! Take out this creep!
어, 죽겠다.
누가 죽어요? 형이요. 아니구나. 위험하네.
설마 여기 medikit 나왔어?
나왔대.
너 말고, 임마. 아씨, 뭐야. 너 위생병이었니?
Look! Dr. Petrova, we've located your team's truck. I'm afraid there's no one left.
아, 이렇게 많네.
아이고, 뭐야. 선물이다.
아이고, 구했는데. 왜 이렇게 정신이 없지?
네,
뭔가 저 안쪽에 뭐가 있는데?
철좀 안에 들어가고 싶다.
부착형 폭탄 주웠어요.
오케이.
어디 열어요?
아, 아무거나 써도 될까? 상관없을 것 같은데?
그래요? 메디킷 나오면은
앞에 거 써버릴까? 앞에 거에 써버리면 제가 뒤로 올 텐데.
That route to the inner city.
Reloading!
We'll keep the Zeke off you, but be quick. This place was used by the resistance.
If we can get the locked rooms open, there may be supplies.
좀 열고 올게요. 아, 안 되겠다.
I've got you covered.
기다려라. 버마즈코프.
So many dead. I'm reloading!
The door is open. There's some good stuff here.
버마즈코프는 어디 갔지?
형누나 medikit 나왔어.
좋은 데 갔구나. 그러면은 나도 가까운 데로.
Creeper 니어 어디야?
Stand back! What's in here?
전기톱.
Very nice.
오메. 정신없다.
Switching to heavy.
총알 어디 있었더라? 아이고.
전기 빠지지.
총알 어디 있지?
들어갑니다.
Today is a good day.
어디야?
뒤로 갑니다.
총알이 없다. 지금.
Dropping a medkit grenade.
The noise will bring them. We've got to go now.
No, I can't leave until I find it.
This bullshit is going to get us killed!
Look outside. We're living in hell, struggling every day
아직 이거 메인 웨이브 시작도 안 했는데?
뭐야?
to keep our miserable lives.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This could be the only chance to
네.
네,
save our city.
어, 제기랄, 큰일 났네?
You're right.
왜요?
좀 이따, 잠깐만, 내가 몇 개 있지?
We've been given an opportunity. We can't turn a blind eye.
체력들이 그래도 괜찮은데요?
총알이, 유탄 발사기를 다 써버렸네?
Defenses up and take them at a distance.
이게 그건 줄 알고?
If they get in, we're done.
유탄이요? 시작합니다. 뭐 할 것도 없으니.
음,
Enough is enough.
Lord, protect us.
누군가 기관총 잡아야 될 텐데? 형, 너무 앞으로 가지 마세요.
Rest in peace.
어, 그러고 보니 난
Reload it!
누가 기관총 잡았나요?
내가
어, 오메,
Going on. All right?
오메, 몰려온다.
너무 많다.
Today is a good day.
무쌍, 무쌍,
이거 어떻게 먹었대?
It's not here.
전기톱.
Could it be anywhere else?
There's no radio here. They must have sent the distress call from somewhere else.
The mall is right above us. Maybe it's there.
Stay here.
클레이모어는 문 앞에서 터트리는 게 최고였군.
We'll take a look.
불타오르죠.
응. 어, 많어.
I'm in the tavern.
여기 많으면은 아래층이 좀 적겠죠.
Watch your backs in here. I look at a bottle now, and I see a Molotov.
그랬으면 좋겠다.
여기서 계속 안 나온다.
Medikit 없어요?
아, 저기가 어디야?
2층이요.
Dropping a masking grenade!
갑니다.
쉴까?
We're wasting time. We have to find the radio.
진행하자.
진행해야 돼요.
It's a screamer!
엄청 많아요. 아유,
일로 모여.
아오.
This open window leads to the street.
미안.
A radio truck.
여기 medikit 있다 밖에.
That cable leads inside the mall.
Screamer 잡았나? 와, 불이 두 마리다.
성훈이가 저거 먹고. 아이고.
아이고.
Take out this creep!
성훈이가 medikit 먹어줘야 될 텐데. 아, 얘가 자기 회복하고 하나 더 먹었네?
아, 진짜. 이게 뭐 없네요? 안에?
지가, 자기가 medic처럼 행동을 해?
If we are quiet, they won't notice us.
이번 판 실패하면 쟤랑 같이 못하겠는데요?
제 탓이야. 이건 다 제 탓이야.
인류에 대한 이해도가 적은, 그러면서 저를 회복하고 있어요.
Heading into the mall. Going to try and find the radio.
올라갈까요? 아이고.
지금 우리가 저 medikit 못 봐서 안 먹었다고 생각한 건가, 쟤는?
I never understood the allure of this place.
Neither did I until I got rich.
저 먼저 2층 올라갑니다.
Radio is not on the ground floor. Try upstairs.
일단은 고전압.
Defenses. Excellent. Voltage grid set.
기관총.
Voltage is ready.
Machine gun is ready.
이거 쟤들을 빨리 불러놔야 스토리 진행이 빨리 되지.
The radio. Upper floor inside the mall.
네.
But I don't see your team.
Screamer 나오면 골치 아파져서.
아이고, 제기랄!
Creeper down.
Caught me by surprise.
우리가 먹어버리자.
에? <laughs> 아니, 샘무님 일로 안쪽에 와.
산문이 위로 올라와.
왜 이쪽 안쪽으로 와?
안쪽, 뒤쪽 방 싸우지 말고.
안쪽으로 와서 medikit 얼른 먹어.
너 지금 싸울 때가 아니야. 우리 편과 싸워야 될 때야, 지금.
좀비와 싸울 때가 아닌.
카드 회수는 제가 갔다 와볼게요.
같이 가?
아니요. 저는 투명화가 있으니까 안전하긴 해요. 제가 그나마. 근데 왜 벌써부터 뭐 하고 있는 걸까? 아, 쟤네들 기다리고 있었구나.
오, 오랜만에 중화기가 나왔다.
Let's step this up! That's it. I've got the key.
Good. Time to leave.
Wait, this radio. We should warn people about the nerve gas. Any survivors in the city.
Great. You had to remind us about survivors.
The radio system is locked. The hardware key isn't here.
Where do we find that?
One of the strike team members will have it.
Look for uniformed bodies. Hurry.
Stop making so much noise.
Get back! The screaming is attracting.
He doesn't have it. Keep searching.
아이고.
Keep searching 어떻게 하지?
Dropping a grenade. Nothing here.
못 가겠다.
This is it.
이건 또 어디 있는 거야?
He doesn't have it. Keep searching.
Screamer 제가 잡으러 갔지? 히로토가.
네.
Nothing here.
아, 진짜 네 군데 갔는데.
It's a ball! Going dark.
아, Screamer 잡는 거 아니었어? 얘 죽었나?
He doesn't have it. Keep searching.
여섯 번째.
It's here. I have the radio key.
여섯 번째에서 찾았어요. <laughs>
All guns on the ball!
Oh no. 우리 불을 쫓아가서? 왜 이래요, 여기?
Dropping a blinking grenade. Watch where you're shooting. We got the ball!
Oh no.
미안.
<laughs> 죽을 것 같아요.
오! 오! 뭐지 이건?
샘문아, 나 heal 좀 줘.
어디야?
An easy fix.
아, 나 키 안 됐다.
That was close. Radio key.
This will take a few minutes.
Stay prepare defenses. I don't want to get caught with my pants down.
문이 활짝.
1분.
잠깐만, 그럼 두 개, 1분이면 두 개 생기잖아.
네.
두 개 더 던져놔야 되겠다.
좋은데요?
상황이 괜찮은데?
이폰이,
이번에만 잘 막으면 깰 듯? 그러고 보니 방어 물자를 다 설치했나? 다 설치했네.
저 나가야 될까 말까?
나가지 마세요.
아,
어?
나갔는데, 쟤?
<laughs>
내가 나가는데?
저 어디 갔어? 쟤네 지금. 어, 뭐야?
뭐야?
언제 올랐어, 얘들?
왜 갑자기 순간이동이 됐어? 아, 나 다시 들어가야 되네?
온다.
돌아오고 있어?
모르겠는데요. 형, 기관총 누가 한 명 잡아야 돼요. 잡고 있구나.
잡았어. 아니, 벌써 전기장판이 저 선문이 물 올라오고 있어. 선물,
샘문이 어딨어?
나 지하에.
지하에 있어?
음,
이 밑에 깔아주면 돼? 트럭 앞에?
너무 들어갔어.
오케이.
Knocking them down.
It's a ball! Today is a good day. Kill that gas bag! The bull is down. Going up. Rest in peace.
하나쯤 더 안 생기려나?
Don't let them get into the radio room! Somebody! One of ours needs help!
스베틀라나 보고는 됐고. 하나 생겼다.
Somebody help me! Can't hold on much longer. I can't get up.
오, 큰일 날 뻔했어. 고맙다.
아, 형 살려줘요. 살았다.
Thank you. Let me take a look. You're done. Watch yourself. Ready to transmit. Go ahead.
If anyone can hear my voice, leave Moscow immediately. Do not pack your belongings.
떨어져, 떨어져.
Do not wait. Leave now.
미안.
The city will soon be engulfed in a deadly nerve gas. No one will survive. God be with us all.
I set it to repeat.
어우, 진짜 죽을 뻔했네.
Everybody, back to the sewer.
탈출할 수 있어?
저는 할 수 없어요. <laughs> 살려줘요. 아, 나는 그냥 여기서 죽는 게 나은가?
나 죽는다.
Be okay.
Please, someone help me.
Dropping a masking grenade!
아이고, 우리,
이쪽으로 뛰죠 뭐.
I've got to find cover.
저는 벗어납니다. 세문이 거기서 그냥 죽어.
어이구, 타겟이 나였어?
An easy fix. Hold on.
나는 죽어버렸어.
들어가서요?
어.
다 들어갔네.
다 들,
다 들어온 거 아니에요?
It's a ball!
누가 밖에서 죽었나?
하, 다 들어왔어요. <laughs> 진짜 힘들었다.
<laughs> 지금 다 쓰러져 있지 않았어, 지금?
다 들어온 게 아니라 세 명이 죽고 너 혼자 들어갔어.
How far to the bunker? Not far.
아니, 난 들어가서 죽어서 들어가긴 했어.
그러니까 진짜 예, 들어와서 죽으면 돼요.
<laughs> 죽고 죽었어. 근데 좀비가 돼버렸어. 그러니까 아예 판정의 의미가 없었어.
진짜 간신히 깼다.
난 들어오면 애들 다 있을 줄 알고 연막이 있길래 들어왔는데 애들은 없고 다 좀비만 있는 거야.
아유, 기적적으로 깼다.
아, 근데 총알이 이렇게 적게 나오지? 저기, 뭐 총알 박스에서? 아, 총알이 너무 없었어.
와, 600.
저 학살자는 도움이 안 됐어.
저런 애들 데리고 깼다니. 우리가 대단한 거네.